네, 제이에스 공육에 저희가 자바 method 편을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바 method. Method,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함수라는 거, 이제 자바스크립트에서 했던 함수를 생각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어, method는 클래스 안에 있는 그 함수, 그 기능을 수행하는 애죠. 그래서 그 클래스는 크게 속성과 method로 되어져 있다. 즉 명사적 특징과 동사적 특징을 가지고 있다. 추상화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method는 호출 시에만 실행되는 코드 블록이다. 매개 변수로 데이터를 method에 전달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함수랑 유사하다고 일단은 보실 수가 있었어요. 그죠? Method는 특정 작업을 수행하는 함수로 볼 수 있다. Method를 쓰는 이유는 코드의 재사용이다. Method 안에 method를 만들 수 없다. 주의사항. 네. 그래서 이렇게 기본 특징을 좀 몇 가지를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method 생성은 네, 클래스 내부에 선언하고요. 클래스 바깥에 나갈 수 있겠어요? 네, 안 되겠죠. Method의 이름과 소괄호, 중괄호로 구성되어 있고 자바에는 내적 method도 있고 사용자 지정 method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method 밑에다 만들어 보고 있었죠, 저희가. 자바에는 그래서 어, method는 클래스와 구분하기 위해서 소문자로 시작한다도 중요한 특징이었죠. 네, 클래스는 무조건 대문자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구분하기 위해서 소문자로. 그래서 보통 camel case를 쓴다. 소문자로 시작했다가 중간에 단어마다 이렇게 대문자를 하나씩 올려주는 게 camel case. 그리고 void라고 하는 이런 키워드가 나오는데 요거는 method는 리턴 값이 있거나 없거나거든요. 그러니까 없는 애는 void가 반드시 있어요. 리턴 값이 없다. 그래서 우리가 main method도 보시면 void, 리턴 값이 없는 애예요. Main method거든요. 네. 그리고요, string, int 등의 데이터형을 쓰게 되면 그 형의 리턴 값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희가 밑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본 애에 지금 이렇게 void는 없는 거지만 string 하면 string으로 리턴하고 있고 int라고 쓰면 int로 리턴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네. 그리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매개 변수를 쓸 수 있다는 거. 전달하는 전달 매개 변수는 다 형을 선언해야지. 메, 어, method 내에서만 사용되는 지역 변수라는 건 당연하고요. 매개 변수는 메, 어, 변수형과 함께 소괄호에 작성되는 거, 그 다음에 개수만큼 콤마로 구분하여 소괄호에 작성된다. 뭐 우리가 썼던 그 함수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ain method라는 거를 그냥 여기서 소개 한번 했죠, 제가. 클래스 안에 자동으로 가장 먼저 실행되는 method가 main method다. Main method는 사용자 정의 method를 호출할 수 있다. 그리고 public 접근 제한자는 모든 클래스에서 접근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Static이란 말은 method가 클래스에 속해 있다. 즉 new 키워드를 생성 안 해도 method 이 클래스 안에서 인식되는 게 static이에요. Static.
항상 그냥 있는 자리 그대로 메모리에 로딩 시켰다. 즉 우리 생활 속의 static은 산소. 산소가 항상 우리 곁에 없으면 우린 죽잖아. 그러니까 항상 있는 거야. 그냥 이렇게 바로 이용할 수 있죠. 숨을 들이쉬면 산소가 바로 들어오잖아. 네. 이것 때문에 좀 불편하긴 하지. 이산화탄소를 많이 먹고 있어서 뇌가 많이 그 활성화가 안 된다. 이게 안 좋은 경향이 되게 많대요. 빨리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static이라고는 바로 그런 뜻이에요. 이제 그 변수의 static 쓴 것도 지금 이제 조금 구분을 이제 해볼 거예요. 여기에다가 번, 변수의 범위도 지금 말씀을 드려볼 거거든요. method에서 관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난번에 이렇게 몇몇 어, 것을 만들어서 찍어봤는데 어, 나의 첫 번째 method 해가지고 여기서 호출을 했는데요. 밑에서 보시면 나의 첫 method 여기서 만들었죠? 네. 뭐야? my first라는 method를 만들었죠? 근데 리턴 값은 없고요. public은 네, 접근 가능한 접근 그 접근자고요. static이라는 거를 썼다는 거 요거. 그래서 나는 자바 개발자다라는 말을 우리가 찍어봤는데 이게 실제로 찍혔잖아요. 다시 돌려볼게요. 지금 여기 찍힌 내용들 보면 나는 자바 개발자다 세 번 찍혔네. 김씨 가문, 이씨 가문, 박씨 가문 구천 원짜리 점심을 여섯 명이 먹었다. 얼마를 내야 하나? 오만 사천 원. 이달의 표 백 명에게 소세지를 드립니다. Overloading 십일월에 레밍스 게임 이벤트 당첨, 당첨자는 스무 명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제가 찍어봤는데 어떤 내용들을 찍어봤는지 잠깐 본 거는 이제 여기에 뭘 가지고 우리가 찍었는지 보려고요. 그래서 나는 자바 개발자. 얘는 static하니까 그냥 여기 main method 안에서 얘를 그냥 호출해도 바로 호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static이라는 거는 뭐라고? 그냥 있는 자리 그대로. 즉 method가 클래스에 속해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냥 클래스에서 이미 생성을 해놨다는 뜻이에요. 이미 클래스에 속해 있다. 생성되어 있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method가 static이 아니라고 한다면 new 키워드로 생성을 해줬어야지 돼요. 객체 생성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두 번째 거 한번 해봤죠. My first는 이렇게 했는데 second는 second는 뭐지? 아, second도 static으로 저희가 만들어서 리턴 값을 받아봤어요. 이거는 리턴 값을 시험해 보려고 두 번째 만들어 본 거였죠. string. 어, string 값을 받아서 김이 박, 김씨 가문, 이씨 가문, 박씨 가문 이런 식으로 여기에 값하고 합쳐서 이 함수를 나갈 때 이 값을 가지고 나가게 한 게 리턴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static이기 때문에 바로 호출이 가능했어요. 그런 거 구분하려고 만든 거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바로 호출이 됐죠? 이렇게 바로 뭐 만든 적이 없어. new 키워드 쓴 적이 없어. 그냥 바로 호출이 돼서 김씨 가문, 이씨 가문, 박씨 가문이라고 결과마, 결과문이 이렇게 찍혔어요. 그죠? 김씨, 이씨, 박씨 가문. 자, 그리고 나의 세 번째 method는 static이 아니므로 본 클래스에 자동 소속되지 않고 어디에 소속돼 있어? 객체형으로 생성돼 사용될 수 있다. 그래서 new 키워드로 생성하고요. 클래스 소속으로 생성해야 되고요. 생성법은 클래스명, 변수, new 클래스명 이렇게 해서 생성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같은 데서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니 어차피 같은 클래스 아닌데 나 안에서 만들어? 네, 자기 안에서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써요. 그러면 다른 클래스에서 이 클래스를 쳐다보면서 뭘 만들 때도 생성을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메모리에다가 구체적으로 뭐 한다고? 클래스는 객체가 아니에요. 객체 template이지. 객체를 들이부어 만들어주는 틀이라고, 틀. 틀을 불러다가 내용물을 구체적으로 꺼내는 게 new예요. 탁 틀에다 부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딱. 요게 만들어져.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애를 쓸 수가 있는 거지. 그, 그 다음부터. 자바 공육. 지금 요게 지금 자바 공 클래스가 자바 공육이잖아. 이 자바 공육 클래스잖아요. 예, 이 자바 공육 클래스에 있는 method를 쓰기 위해서는 자바 공육이라는 클래스를 구체적으로 객체로 생성을 해서 여기서 이제 호출하는 거죠. 구천 원짜리 점심 여섯 명이 먹었다. 얼마나 내야 하나. 제이 공육이라고 내가 변수를 이렇게 만들었죠. 네. 점 my third라는 애는 바로 구천과 육, 구천 원짜리 점심과 여섯 명이 먹은 걸 계산해주는 애를 갔다 오면 리턴돼서 얼마 원이 찍히겠지? 네, 그걸 만드느라고 이렇게 했어요. third. 그죠? 그래서 아, 무슨 버튼이 하나가 망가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Alt 키로 바뀌어 있네. <laughs> 네, 컨트롤 키에서 Alt 키로 바뀌어 있어. Alt하고 컨트롤이 다 지금 다 거꾸로 돼 있어. 이게 주말반 선생님이 바꿔놓은 것 때문에. 네, 어쨌든 아, 컨트롤 키 하면 이, 이동되지? 저는 지금 Alt 키를 누르면 이, 이동, 바로, 바로 이동하는 거 있잖아요. 바로 이동되죠? 그러면 이렇게 된 거지. 값을 두 개 바꿔 이거를 곱하기 해서 그 결과, 그죠? 그 결과 여기, 여기서 호출한 걸 사용한 거죠. 그게 찍힌 거죠? 네, 그 다음에 나의 네 번째 method 이달의 표. 자, 이달, 이달의 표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요. 그 overloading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Overloading.
네, 제가 overloading, overriding 두 가지가 크게 있거든요. Overloading은 뭐냐면 원래 똑같은 함수를 이 안에다 못 만들죠. 근데 지금 제가 똑같은 함수를 두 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단의 표 스타일이 다른 애를 method로 생성을 했단 말이죠. 이렇게. 나의 세 번째 method 말고 요거 나의 네 번째 method 표 만들기. 여기 보면은 make title이라는 method를 만들었는데 얘는 숫자형 하나, 문자형 하나를 받는 이런 애고요. 요 안에서 이렇게 뭐뭐 명에게 메시지 요거를 리턴하게끔 만들어 놓은 method예요. 그죠? 그런데 밑에 똑같은 이름이 하나 더 있어. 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원래 똑같은 거 못 만든다고 그랬잖아. 근데 똑같은 걸 만들 수 있는 게 같은 이름이 메모리상에 같이 로딩되어 있잖아. 그래서 overloading이야. 똑같은 게 서로 같은 게 있으니까 오버. 오버된 거지. 겹쳐졌다. 오버됐다는 얘기예요. Overloading. 그런데 다른 게 있으니까 얘가 이걸 만들기로 허용해 준 게 overloading이라는 거예요. Overloading method. 네, 그래서 요거에 따라서 이제 보내주는 값이나 만들어지는 내용이 좀 달랐죠? 네, 그래서 요거의 결과는 뭐였어요? 이달의 표 천 명에게 소세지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 십일월에 레밍스 게임 이벤트 당첨자는 스무 명입니다라고 저희가 좀 다르게 찍어줬죠. Overloading을 하나만 더 해볼까? 이거를 그대로 카피 한번 해볼게요. 위에 걸 그대로 카피하는 순간 밑줄이 쫙 가요. 이렇게 똑같이 만들면 원래 안 된다고. 안 된다고요. Duplicate method make. 이거 안 된다고. 찍 가버리지, 밑에 줄이. 에러야. 못 써. 그런데 이제 여기 넘어오는 값을 바꿔가지고 어 내가 여기를 내가 들어오는 값을 딴 걸로 바꿔볼게요. 세 개나 받고 있었던 거잖아, 위에 거는요. 요거를 다른 걸로 바꿔. 더블 소수점 받아볼게요. 소수점 double double n data라고 내가 이렇게 받아볼게요. 그래서 리턴 값을 n data로 받을게요. n data. 그리고 뒤에 다 지우고 세미콜론 하나만 쫙 남기시고 여기 문자 내용만 뭐, 뭐, 몇, 몇 퍼센트의 확률로 당신에게 당첨의 기회를 드립니다. 네, 요런 타이틀이 찍히게끔 해주는 그런 새로운 애를 하나의 또 overloading. 네, 똑같은 함수가 겹쳐져서 로딩됐는데 전달값이 달라. 개수나 형이 틀려. 그러면 허용이 된단 말이에요. Overloading, overloading. Load 됐다, 로딩 됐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세요. Overloading. Overriding이라는 애가 또 올라타는 애가 있어. 올라타는 애는 부모한테 올라타는 거거든. 그건 상속에서 나오는 얘기.
그 상속에, 그 클래스 상속에 가서 method 재정의할 때 overriding, 올라타는 거, 부모한테 올라타는 게 나오고요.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똑같은 이름이 로딩 되는 거예요. 그래서 overloading. 네, 그래서 이거 요거를 한번 호출 한번 해볼게요. make title. 아까 make title 만들어 놓은 거 밑에다가 하나만 더 불러봅니다. 올라가 볼까요? Overloading, lemniscate, main method. Main method를 조금 이렇게 좀 확실히 좀 표가 잘라지게 할게요. 여기. 네, 하나 더. 요거를 하나 더 카피. 카피하시고 overloading 일, overloading 이 이렇게 해놓고요. Overloading method. 예, 이거는 make title 요게 보내는 값이 하나면 되는데 구십구 점 구구구라는 네, 더블형으로 소수점형을 보내겠습니다. 소수점. 네. 이렇게 보내면은 메시지가 찍히겠죠? 이렇게 밑에 make title이라고 저희가 더블형을 하나 받기, 받도록 만들었고요. 어떻게 찍혀요? 한번 실행시켜 보시면 이렇게 나오네. Overloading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확률로 당신에게 당첨의 기회를 드립니다. 라는 메시지가 하나 더 떴죠. Overloading 이. 네, 그래서 요게 이제 overloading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좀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이제 여기까지 한번 해보니까 아, 뭔지 조금 조금 알 것 같아. 그럼 요 밑에다가 저희가 overloading에 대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Overloading 여기입니다. 자바를 했는데 overloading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이러면은 말 안 됨이에요. <laughs> 그죠? Method overloading 이거는 이렇게 씁니다. Overloading. 우리가 아는 로딩 중 할 때 그 로딩이에요. Overloading. 그러니까 겹쳐서 로딩했다. 일 번 이거는 뭐라고? Method 이름이 같고 전달 변수의 종류와 개수가 다른 method입니다. 네, 요렇게. 그죠? Method 이름이 같고 전달 변수 종류와 개수가 다른 method. 그러니까 이름이 똑같을 수 있다. 이 번. 그러면 호출 시 어떻게 불러? 호출 시에 전달 변수의 종류와 개수가 다르니까 종류와 개수에 맞게 호출하면은 그 해당되는 똑같은 이름이지만 다른 애가 호출이 되는 거야. 맞게 호출하면 된다.
그리고 삼 번 같은 이름이 method가 중복되게 되잖아요. 그러면요. 그죠? 같은 이름의 method가 중복되어 로딩 됨으로 overloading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overloading라고 한다. 이유가 그거예요. Overloading이라는 이름이 붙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냥 참고가 아니라 사 번에서 항상 overriding하고 제가 지난번에 overriding을 신경 쓰고 있다가 overriding이라고 막 쓰다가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그렇게 급 바꿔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항상 비교해서 알아두셔야 돼요. 항상 overriding 이라는 거 있어요. Ride하고 load하고는 우리가 구분하잖아. 우리가 라이더들이 배달하시는 분들은 라이더라고 그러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거나 말 타고 다니는 걸 rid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overriding은 말 자체도 영어도 overriding이라고 얘기하고요. Ride, 타다라는 단어의 ing요. Overriding과 비교해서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비교하여 알아두자. 항상 나와요, 이 얘기. 그래서 overriding은 클래스 상속에서 나와요. 상속에서 자식 클래스가 이제 이 얘기가 나올 거예요. 부모 클래스의 method가 있을 거 아니에요. Method를 재정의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기가 고쳐서 만든다고요. 재정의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부모 거를 내가 바꾸니까 올라탄 거잖아, 부모를. 그래서 ride라는 단어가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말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지. 이건 동양, 그지? 영어를 안 쓰는 사람들이 헷갈리기가 쉬운 거예요, 사실. 동양, 뭐 이렇게 영어권이 아닌 사람들. 부모 method에 끝났어요. Method를 자식이 올라탐. 요렇게 개념을 알고 계시면 이름 안 헷갈린다 이거지. 부모 method를 자식이 올라탐. 다시 나, 자기가 바꿨을 때. 네, 지난번 overloading까지 좀 정리가 됐고 뒤에 범수 어 변수 범위 얘기랑 에, 약간 그 뭐지? 그 재귀 호출함수 그것만 조금 더 추가하면 이 부분이 끝날 거니까요. 일단 여기까지 일 차 정리를 하겠습니다.